에디차 검증에 대한 것과 별개로 방공혜는 솔직히 랭킹 진입을 한국에서 방공혜 이정영의 두 번째 경기는 빡센 검증 매치일 것임을 밝혔던 방공혜다. 결국 그 벽을 넘지 못했는데 이정영 실력에 대한 냉혹한 평가와 더불어 하필 첫 미국 훈련이 겹치며 코치 에디차 무능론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드라마 올인 주인공의 실존 인물이 에디차의 아버지인 것을 들며 반장난식으로 타짜에 당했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
보인다. 보여.
사실 이 얘기는 정찬성 때도 나왔었다. 주요 매치들에서 패함에서 온 실망감에서 나온 즉흥적인 반응이기도 했지만 실제로 명색이 타격 코치인데 주짓대로 오르테가에게 타격 베이스 코좀을 그의 타고난 센스는 센스대로 봉쇄하면서 타격으로 깨지게 만들었다며 코칭 능력 회의감 차원에서 진지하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일단 커리어 상으로 봤을 때 중간에 에드가와 모이카노를 인상 깊게 잡아서 그렇지 병역전 전반기와 그 후 에디차 시절 차이가 크진 않다. 아니 사실 전반기가 좀 더 낫다. 사실상 은퇴 당시 정찬성보다 많은 나이에 오랜 경력으로 내구도도 달 만큼 달고 급오퍼로 밴텀 준비하다 바다 건너 원정 온 선수를 홈에서 잡은 것으로 이름값이 높아서 그렇지 후반기 에드가전이 많은 걸 증명해줬다 보기는 그렇다. 그렇다면 모이카노 전이 하반기 커리어 하이인데 이에 비견되는 매치로 포이리에전이 전반기에 있다. 거기다 챔프전은 알다시피 알도전이 압도적으로 나았다. 그럼에도 후반기 평가가 적어도 오르테가전 전까지 후했던 건 비정형 센스 좀비캐에서 스나이퍼 카운터잡이로 탈바꿈하며 보기에도 깔끔한 격투 스타일이 잡혔기 때문으로 확실히 이에 대해선 에디차의 기여가 크긴 하다. 하지만 앞서 말한 기존의 번뜩이는 센스가 사라진 건 정교해진 타격 능력으로 교환됐다 쳐도 야이르 전과 동일한 엘보호에 연신당한 오르테가전 보면 고개가 갸웃해질 수밖에 없었다. 즉 커리어도 그렇지만 게임 내용을 봐도 그렇게 올려칠 코칭 능력까진 아니었다 말하는 것도 사실 많이 관대한 표현이었던 것이다. 물론 어깨 부상 후에 코좀에겐 그나마 이게 최적이었다 말하는, 그리고 무마 발전 속도를 봤을 때 예전 스타일은 안 먹혔을 거고 그나마 교정에서 후반기 이 정도 성적 낸 거다라는 반론도 가능하고 나름 일리 있는 얘기라 생각한다. 그렇다면 양보해서 이런 얘기가 가능하지 않나 싶다. 에디차의 한국 선수 코칭 능력은 확실히 검증되지 않았다. 때마침 이정영의 졸전은 이런 생각에 좀 더 힘을 실어줬다. 당연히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라고 했을 코치는 없을 것이다. 경기 후 표정을 봐도 뭔가 자신의 플랜을 실천하지 않은 선수의 불만 있는 코치 얼굴의 전형이다. 그러나 타격 능력이나 파이트 아이큐, 멘탈 컨트롤 같은 개인 역량이 부족하면 그런 걸 빨리 캐치해 미리 컨트롤할 방편을 마련해 놓거나 아니면 아예 주입시켜 놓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을 준비해 놓는 것이 부족했음을 꼬집는 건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런데 그러면 훈련 기간이 딱 한 달밖에 안 된다는 것 또한 감안해야 한다. 즉 결국 아직도 물음표인 것이다. 에디차 검증에 대한 것과 별개로 방궁에는 솔직히 랭킹 진입을 한국에서 이뤄낼 실력이 안 되면 가는 게 큰 의미 있나 하는 입장이다. 그 정도는 국내 코칭으로 해낼 수 있어야 더 올라갈 수 있는 최소한의 재능이 보장된다 보기 때문이다. 또 다른 현지 코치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한국 핏줄이라는 에디차 또한 랭커 진입자와 아닌 자에 대한 열정을 비슷하게 가져가기는 힘들 것임도 감안할 필요가 있다. 주목도, 내 커리어에 끼칠 영향, 이런 것이 코치 동기부여의 큰 요소임은 부인할 수 없다. 즉 스완슨, 스티븐슨전 앞두던 최도호급으로 올라온 경우가 아니라면 보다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다. 또 하면 늘긴 한다지만 언어의 벽 또한 랭커 진입의 필요성을 더 역설한다. 한국어와 서양어의 아득한 거리감에 더해 재능과 조기 교육의 영역이기에 그 한계를 인식하고 다른 부분에 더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래야만 선택지가 늘고 검증 안 된 에디차 바라보기 상황에서 그나마 벗어날 수 있는 것이다. 화끈하게 이겨서 검증 통과해야 된다는 말을 해 더 무리했나 싶어서 약간 찔리긴 하지만 사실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었던 것도 맞다. 그러나 그래도 화끈하게 지는 것보다는 공무원이 될지언정 승수 하나 올리는 게 나은 것도 맞고 사실 이제 그렇지 않으면 퇴출될 위험도 있기에 이번 경기 반면교사 삼아 이미 물 건너간 로얄로드는 있고 앞으로는 보다 전략적으로 접근해 가도록 하자. 국내에서 집중 케어받으며 태국 같은 곳 한 번씩 다녀오는 정도로 부족한 부분 채우면서 말이다. 후배들도 도전정신과 현실적 고려 잘 저울질하며 코좀 이정영의 케이스를 잘 살펴보기 바란다. 어쨌든 방궁애의 생각, 선택지를 늘리는 역량을 갖추고 미국 가자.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